이쪽이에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버텨봐.
이런 곤란한데.
어지러워요. 신념과 긍지, 가슴에
각오하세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자, 깜짝 놀라셨나요? 도망치지 마요.
네, 준비는 완벽합니다요.
완벽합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보급입니다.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깜짝 놀라셨나요?
고마워요.
신념과 긍지를 가슴에.
각오하세요. 좀 더 강력하게 하겠습니다.
그대에게 닿기를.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강력하게 갈까요?
활발합니다.
도망치지 마요.
상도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자, 반짝반짝 도망치지 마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일상 승리의 보즈!
이 마음 받아주세요. 신념과 긍지를 가슴에.
좀 더 강력하게 갈까요?
놓치지 않겠습니다. 전력으로 깜짝 놀라셨나요? 여기를 살짝 확인해두도록 하죠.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고마워요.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이 마음 받아주세요.
역시 여름엔 이래야죠.
상도부의 보급입니다.
고마워요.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좀 더
강렬하게 받으세요. 반짝반짝. 자, 고마워요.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갈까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여러분들께 힘이 되고 싶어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감사드립니다. 한결 편해졌어요. 마지막 그 순간까지! 다음은 어딘가요?
반짝반짝. 좀 더 강렬하게 별거랍니다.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망치지 마요.
전력으로 가겠습니다.
도망치지 마요. 도망치지 마요.
그대에게 닿기를.
고마워요. 깜짝 놀라셨나요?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다음에 갚을게요.
시원하네요. 도망치지 마요.
조금 괴롭네요.
어라라? 아직 노래를 전달하지 못했어요.
상황 대응 시작합니다.
고마워.
이게 필요한 거지? 그대의 시간을 준비라면 끝마쳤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여길 부탁해.
자, 도망치지 마요.
참고하도록 해. 문제 없군요. 좋습니다. 백화요란의 힘 듬뿍 맛보도록 해.
좀 더 강렬하게 갈까요?
17. 아니, 부상자네요. 고마워. 도움이 되었어. 잠깐!
알았어.
준비라면 끝마쳤어.
여길 부탁해.
그대의 시간을 받아주길 바라고.
자, 도망치지 마요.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도망치지 마요.
잠시 쉬어가는 지금은 참고하도록 해.
시원하네요. 도망치지 마요.
문제 없군요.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고마워.
준비라면 끝마쳤어.
자,
뒤는 맡기도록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도망치지 마요.
좀 치료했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것.
잠깐! 지금의 지원 봐줄 필요 없어. 전력으로 갈게. 참고하도록 해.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받아주도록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17. 준비라면 끝마쳤어.
아니, 감사합니다.
부상자입니다.
다음에 갚을게요.
뒤는 대응 맡기도록 하지.
좀 더, 자, 시원하네요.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시원하네요.
쉬어가는 감사합니다. 참고하도록 해. 준비라면 끝마쳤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고마워.
자,
봐줄 필요 없어. 전력으로 문제 없군요. 좋습니다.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잠시 쉬어가는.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좋은 투자네. 참고하도록 해.
감사합니다.
뒤는 준비라면 끝마쳤어.
다음에 갚을게요. 도망치지 마요.
아마스, 여기를 부탁해.
자, 도망치지 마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상황 대응 시작합니다.
고마워요. 시원하네요.
저기 문제 없군요. 좋습니다. 대응 완료했습니다. 어때?
좀 더 격렬하게 갈까요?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감사합니다.
이게 당신의 가능성이야.
참고하도록 해.
감사합니다.
뒤는 맡기도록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갚을 도망치지 마요. 시원하네요. 시원하네요. 역시 여름은 이래야죠.
이것들이 필요한 말도 안 돼.
어머나?
그건 필요 없어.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자자, 한 잔 받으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야호! 그럼 부탁드린다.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성공했음꺼. 그럼 부탁드린다. 온천
감사합니다.
와, 따뜻해.
덕분에 살았네요.
편히 쉬다 가세요. 하겠습니다.
자자, 한 잔 받으라고.
감사합니다.
고마워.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성공했음꺼. 그럼 부탁드린다.
편히 쉬다 가세요. 지금이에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27호 온천장 특별 드링크바 영업 시작이야.
감사합니다.
자, 여기.
온천만주. 그럼 부탁드린다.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따뜻해.
성공했음꺼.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지금이에요.
그럼 부탁드린다.
고마워.
감사합니다. 함께라면
술은 아니니까 다들 안심하고 마시라고.
고마워.
성공했음꺼.
고마워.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덕분에 살았네요. 나중에 한턱 쏠 테니까요.
감사합니다. 취향 이야기라도 나눠볼까요? 지금이에요.
온천만주.
감사합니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야호! 그럼 부탁드린다.
편히 쉬다 가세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성공했음꺼. 나중에 해도 됩니까? 지금 바빠서. 이대로만 계속 갑시다.
어라? 의외인가요? 이것도 예상한 결말입니다.